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엄마는 얼굴이 안 나와야 돼? 엄마 예쁜데 딱 봐도.
엄마 못생겼어. 어떻게 좋을까? 사람이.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미더덕이 아니라 알인가?
어?
알인가?
고기잖아, 딱 봐도. 이게 뭔?
오. 콧구멍 닮았어, 콧구멍.
콧구멍이 뭐야? 콧구멍?
콧구멍 몰라?
코코몽 모르지, 예솔이. 코코몽 우리 때야.
대박이다.
텔레토비도 모를걸?
텔레토비 나도 안 봤어.
나 봤는데.
오늘 늙었으니까.
야! <laughs> 뭐해? 뭐해, 너? 아, 진짜. 누가 여기 옷에, 어? 입을 옷으로 누가 닦으래? 어? 누가 입을 옷으로 닦으래? 어? 물티슈 있잖아, 저기. 물티슈로 닦아야지. 야, 그 입으로 엄마 손가락 물지 마. 더러워. 더러워, 너 진짜. 이게 뭐야, 이게. 으.
아, 엄마가 좋아.
엄마 봐봐. 너 팔 봐봐. 으, 이거 봐. 으. 팔도 검었고 입도 검었고. 아니, 짜장면이 검었다고. 짜장면이 검. 이 다리에도 이 탕수육 소스랑 짜장면이랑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어. 응? 드르브리. 뭐해 너? 너 씻어야겠다. 그거 왜 또 먹어? 아, 진짜. 야, 그 손으로 벽 만지지 마. 아, 아무것도 만지지 마. 너 씻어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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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흔적 좀 그만 남겨.
강아지. 강아지. 잠깐만 놀고 있어. 엄마 빨래 돌리고 올게. 알았지?
응.
예솔이 빨래를 들고. 다들 세제는 어떤 거 쓰시나요? 예솔이가 아기 때는 아기 세제를 썼는데요. 아무래도 순한 성분, 자극이 적은 제품을 고르다 보니 오염물이 잘 지워지지 않아서 커가면서 제 옷 빨 때 쓰던 일반 세제로 자연스럽게 갈아탔었는데요. 그래도 예솔이는 아직 아이잖아요. 그래서 좀 잔류 세제나 이런 게 좀 걱정이 돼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짜잔! 제가 요즘 쓰고 있는 마켓올슨 캡슐 세제. 이건 사실 브랜드에서 협찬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써본 건데 안 그래도 세제 때문에 좀 생각이 많았는데 꽤 좋더라고요. 그래서 소개해드리려고요. 이건 저자극 세제인데도 6배 고농축 세제로 특허받은 세제래요.
눈알이 나요. 아, 이거 옷에 좋은 냄새 나려고 하는 거야?
이거 옷 빨 때 쓰는 거 세제야, 세제. 보이진 않는데?
엄마 눈알이 커지는 느낌?
엄마 눈알 커졌어. <laughs> 맞네.
<laughs>
말랑말랑 말랑말랑 말랑말랑. 여기 안에 세제가 들었어요.
잠시만.
고농축 세제.
나 여기 이거. 나도 보자. 뭐한다. 엄마, 엄마 불하자.
응? 야! <laughs> 제가 방금 넣은 이 섬유유연제도 마켓올슨 섬유유연제인데 이것도 저자극에다가 향이 진짜 좋아요. 수건이랑 아이 옷에는 섬유유연제 쓰면 안 되는 거 다들 아셨나요? 근데 올슨 섬유유연제는 써도 돼요. 왜냐면 EQ free인데다가 아토피 저자극 인증까지 받아서 아토피 피부, 속옷, 수건까지 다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맨날 빨래를 따로 돌렸는데 이제는 같이 돌릴 수 있어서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청소의 시작은 빨래인 거 아시죠? 아직 할 청소는 너무 많답니다.
이 사진.
시작에 불과해요. 얼른 청소해놓고 예솔이랑 물놀이 가려고요.
짜장면 가지.
물놀이장은 저희 집에서 10분만 가면 있어요. 거기 이제 무료로 풀장이랑 이렇게 돼 있거든요. 거기를 갈 거예요. 깊은 거 저기 있어. 물놀이 갔다 온 거는 빨리 빨아야 되기 때문에 캡슐 세제가 하나에 10g이거든요. 잦은 세탁을 해야 되는 아이가 있는 집, 1인 2인 가구한테 되게 적합한 세제인 것 같아요.
저 바닥에 엄마 다른 갔어.
자, 옆에서 자꾸 달라고 해요, 예솔이가.
엄마 다른 갔어.
이것도 이렇게 돌려줍니다. 제가 오늘 빨래를 몇 번 돌리는 걸까요? 새우장, 오돌뼈, 햄, 버섯, 계란, 튀김, 닭국.
다시는 엄마 좀 밥에 좀.
잘 먹었습니다. 엄마도 한 입 줘. 감사합니다.
빨래 폭탄이다잉.
맞네. 빨래 태풍이네.
개풍이.
아니, 빨래 태풍이잖아, 이러면. 그런데 그 세제 어디 있어?
세제 이거 넣었지? 세탁기에 넣어서 거기에 이제 물이 이렇게 해가지고 녹은 거야. 세탁기 안에서.
어떻게 녹아?
그게 물이 닿으면 녹아. 신기하지?
나도 손 씻을 때 해볼래.
응. 아니, 손 씻을 때 그거 세제 쓰면 안 돼, 손아. 옷 빨 때 쓰는 세제야.
손 씻을 때 하는 세제.
한번 엄마 찾아볼까? 있는가 그런 게? 캡슐 비누? 캡슐 손세정제? 딱히 손세정제가 캡슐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아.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거기 손 씻는 데다가 물 그거 막아놓고 물하고 옷 더러운데 여기에 놓고 그 세제 넣고 보면 어때?
응. 아, 세면대에다가. 오호.
똑똑하지?
오, 이거 진짜 진짜 똑똑한데? 엄마가 생각도 못했던 건데?
세제.
깨끗하고 은은한 향.
오!
살짝 뭐 애기 옷 냄새 나요. 애기 옷 냄새.
나?
아니, 너 말고. 베이비 파우더.
좋아?
그러니까 그냥 애기한테서 나는 냄새? 베이비 파우더 향이 살짝 나면서도 은은한 아기 특유의 냄새? 예솔이가 빨래, 엄마 빨래 도와줘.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응, 냄새 좀.
빨리 거기 앉아.
아, 나 이거 할래.
수건에 꿉꿉한 냄새가 안 나요. 깨끗한 향이 나요. 은은하고 깨끗한 향. 예솔이 수건 잘 개니까 예솔이가 엄마 수건 개는 거 도와줘. 아니 형님의 아는 내 아는 동생의 아는 형님이요.
뭐 있어?
아 뭐야, 옷 갰는데 딱 옷 갰는데 킹받아. 이거 뭐야?
엄마 이거.
그냥 원래 개는 방식으로 이렇게 그냥 갰는데 딱 이게 나왔어요, 얼굴이.
엄마 이거.
어? 예솔이 아침에 짜장 흘린 거. 짜장이 말끔하게 다 지워졌어요. 이거 봐.
엄마 수건 다겠다고.
알았어. 예솔아 이거 봐봐. 다 지워졌어. 예솔이 짜장 묻은 거. 대박.
티야.
이거는 저의 잠옷인데 잠옷도 오호, 완전 깔끔하게 이러는데 때가 하나 없죠?
호요 녹색 다무죠.
이거 살짝 누리끼리 했는데 하얘졌어, 옷이. 집에서 입는 거랑.
내가 갤게 이거.
그래? 이걸로 이렇게. 일반 세제로 안 지워지던 오염물들이 올슨 세제로 한 번에 다 지워졌어요. 깨끗하게. 진짜 애 하나 있어도 이렇게 빨래도 많고 방학에 너무 힘든데 둘 이상이신 분들 되게 존경합니다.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근데 또 애랑 같이 있으면 행복하잖아요.
엄마
힘들어도.
이렇게. 응, 내가 빨래 드는 거 내가 싹 다 들어줄 거야. 엄마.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자극 세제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재미.
그래서 좋은 제품, 좋은 기회로 사용해 보실 수 있도록 더보기란에 제품 할인 프로모션을 상세하게 안내해놨어요. 캡슐 세제랑 섬유유연제뿐만 아니라 제가 주방에서 사용하는 주방 세제, 행주도 함께 할인받아 보실 수 있도록 혜택 받았으니 꼭 링크 들어가셔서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그리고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 꼭 확인해주세요.
구독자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와, 하지마 그런 거. 안녕.
아, 빨리!
내일은 태풍이 온대요.
아니,
빨리 여기 갠 거 보여주라고?
아니, 빨리.
아, 지금 빨래 건조기 안에 있어. 아직 다 덜 됐어. 저희는 이제 잘 준비하고 자러 갈 거예요. 안녕.